경기도 건설지부 조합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조직위원회 안병환 팀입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19를 이겨내고 풍성한 한가위를 보내십시오. 하나, 둘, 셋.
경기도 건설지부 사조직위원회 보조원팀 총무 이기용입니다. 낯설고 어색하지만 경기도 건설지부 동지들에게 한가위 인사를 올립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올해 추석이 반갑기 바랍니다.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박영훈 조합원, 왜 올 추석이 기다려주셨죠?
네, 작년만 해도 주 휴무가 하루였는데 올해는 개천절 포함해서 총 4일이나 됩니다. 이제는 명절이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 동지들 역시 저랑 생각이 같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더 나은 삶을 위해 우리 모두 열심히 함께 투쟁합시다. 네! 네! 여러분, 즐거운 명절입니다. 즐거운 명절 잘 보내세요!
안성지대 최석팀입니다. 코로나19 속에 맞이하는 추석명절, 사랑하는 친지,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동지 여러분,
경기도 건설지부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직위원회 하남 양평지대 지대장 김기훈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추석 명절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건설지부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건설지부 분당지대장입니다. 올 추석 명절도 가족과 함께 풍요로운 추석 명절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운 경기도 건설지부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 상반기, 하반기까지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그 일자리 우리 건설 노동자 스스로가 쟁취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투쟁한 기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이 마음만은 풍성하게 우리 민족의 최대 명절 한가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